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 버튼을 누르시면 문화상품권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당장 Let's get it!
모바일 배틀 로얄 장르 중에서 거의 일 등 우리 프리파이어라는 게임을 오늘 해볼 건데요. 프리파이어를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. 일단 솔로를 좀 하면서 저희 엄청난 실력을 좀 약간 어, 뽐내주고 과연 작비 프리파이어 오늘 치킨을 먹을 수 있을지 기대를 해주면서 그러면 첫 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, 오, 인원수가 되게 많네요. 저는 배틀 로얄 장르 게임을 이 모바일에서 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거든요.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걸 또 구현한 건지. 근데 이 친구 조금 패션이 멋있네요. 어, 이 새끼 사람 머리 위로 올라가 있네. 이런 새끼를 패줘야 돼요. 오, 오, 야, 여기서 때려지네? 오, 야, 이건 좋다. 로딩이 되게 빠르다. 잘 해놨다. 렉이 하나도 없는데요? 너무 좋다. 와, 민감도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. 야, 이거 잘 만들었다. 오, 맵도. 야, 맵이 되게 큰데? 야, 뭐야, 맵이 왜 이렇게 커? 야, 이거 모바일 게임 맞아? 오, 근데 나보다 먼저 떨어진 새끼네. 저 새끼 다 죽이겠습니다. 오, 발소리가 되게 잘 들린다. 사운드 플레이 하기도 너무 좋다. 어, 뭐야? 오, 수류탄이 저런 식으로. 오, 야야야.
형 프파하자. 이름 대리로 진추 보내.
오, 야야야! 왜 나는 맨날 뒤지지? 나 왜 맨날 뒤지지? 나 왜 맨날 뒤지는 거야? 와, 야, 매칭도 너무 빨리 잡히는데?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나 보다.
형 같이 하자. 테리 초대 좀 해줘.
오케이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이거 하고 테리랑 하자. 잔악계라고요? 네, 맞습니다. 잔악계 맞아요. 야, 그리고 이게 조작이 여기서도 이렇게 되고 여기서도 이렇게 되고 이게 참 마음에 든다. 그리고 이게 인터페이스가 잘 돼 있어서 제가 지금 몇 판 안 했는데도 눈에 확확 들어와. 템이 이게 뭔 템이고 이게 저 템이 뭔 저 템인지, 이게 어, 잣 같은 권총인지 아주 좋은 샷건인지 이런 게 봐봐. 딱 이건 보니까 에이알이네. 스카! 스카 좋지. 어, 자동장전이네. 어, 좋아 좋아. 야, 모바일이어서 확실히 편하게 잘 만들었네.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낙댐 같은 거 있나? 한번 확인해볼게. 낙댐도 구현돼 있으면 대박이다. 어? 신음소리를 내네요. 어? 어. 풀 파츠. 형님들 저 스카 풀 파츠입니다. 게임 끝났죠? 게임 끝났습니다. 아, 이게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친구 추가하기가 간편하네. 우와! 우와! 공장 가자, 공장. 우와! 핑도 찍혀! 대박! 이거 개갓게임이었어. 보급도 있어? 우와! 대리야, 보급 형 거다. 보급 뭐 들어있어? 야, 왜 싸, 왜 싸? 야, 나다! 나다! 야, 저 새끼 죽여버렸어, 내가. 내가 죽여버렸어, 그냥. 야, 열세 명 남았다. 야, 진짜 일 등 하면 대박이다. 뭐야, 보급이 또 떨어졌어, 내 옆에 하필. 아, 카톡이 지금 와. 씨, 개새끼 저 새끼 차단하겠습니다. 아, 프파할 때 카톡을 왜 해! 오, 씨, 어, 어, 나 피발게 없다. 아! 아! 아!
새끼야, 야, 야, 이거 먹어야 돼. 야야야! 야, 잘 된다! 야, 잘 된다! 잘 된다! 야, 잘 된다! 아, 차 소리. 오, 로드킬이 구현돼 있네. 이런 개새끼들 나를 박아.
적막하다. 자기장은 줄어들었고 적들은 보이지 않는다. 하지만 난 남들보다 손가락이 빠르기 때문에 적들을 죽여버릴 거다. 기필코 치킨을 먹고야 말겠다.
아! 예!
아, 내 눈! 아, 내 눈! 아, 내 눈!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.